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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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야, 어디다 대고 허그야, 첫 만남에.
어머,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아유, 아유.
방송할 때도 긴장 안 하거든, 나는. 생방송할 때도. 그거보다 더 지금 긴장돼. 이게 말이 돼? 어머, 어떡해. 나 어떻게 해야 돼? 나 어떻게 해야 돼? 안녕하세요.
어머, 어, 들어왔나 보다.
봐봐봐. 누구야? 어머, 이 남자야?
오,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네, 앉으세요.
아, 예.
우리 집 같아. 앉으세요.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아, 되게 이렇게 패션, 제가 옷을 좋아하다 보니까 이게, 이게 자기가 좋아하는 분야 이렇게 딱 하잖아요.
아, 진짜요?
근데 어, 너무 패션이 너무 멋지세요.
아, 예.
야, 현숙이보다 더 화려한데? 현숙이 좀 자기 룩으로 했어도 됐네.
내 말이 안경 선택한 거 봐봐.
그러니까.
와, 어,
안경에 저 시계에 그다음에 저 남방이 굉장히 센데 그렇게 세게 안 보여.
어, 안 보여.
그러니까 저걸 다 자기가 어, 자기가 커버한다는 거잖아.
느낌 있어. 어,
어머, 너무 괜찮다.
어, 괜찮다, 진짜.
응.
성함도 아무도 안 가르쳐줬어요, 성함.
아, 진짜요?
예.
이름이 찰스 장이에요.
어, 미국 이름으로.
예.
아, 외국에서 활동하나 봐.
찰스장.
예, 그쵸.
저는 신디윤.
아, 신디윤.
<laughs> 저는 신디윤.
어머, 어머. <laughs> 진짜. 지금 윤현숙이라 그래야지. 뭐 신디윤이야, 신디윤.
미국 이름 신디윤.
어, 너무 잘 어울리네요.
아, 그래요?
신디윤. 예. 근데 저는 영어 이름을 안 쓰고 싶었는데 어쩔 수 없이 썼어요.
왜요?
원래 그 본명이 장춘수거든요. 발음을 누구도 못 하더라고요. 장천수, 장징수.
아, 어려워서. 그러면 하시는 일이
그림을 그리고 있고요.
헉, 그림이요?
뭐 캔버스에다가 그림 그리는 게 보통이긴 한데 전시도 하고.
예, 예, 예. 예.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콜라보레이션이라고 해서 웬만한 건 제품은 제 하트가 많이 했었어요.
오, 되게 멋진 일 하시네요. 저는 사실 그림을 잘 몰라요. 근데 몇 년 전부터 이 색감을 보면서 제가 힐링을 받고 있더라고요. 그 색채를 보면서 어떤 건 막 이렇게 막 날아갈 것 같고 어떨 땐 되게 슬퍼지고 되게 막 이런 감정이 생기더라고요.
음,
그래서 아, 사람들이 왜 그림을 보고 이렇게 전시장을 가서 저걸 하는지를 조금 이해가 가요.
아, 어.
현숙이 좀 말을 한다.
아, 내 말이, 그러니까 내 말이 어, 음료 시키라고.
아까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다더니. <laughs> 뭐라 그랬어? 응.
그 잠을 못 잤어요. 잠이 안 오더라고요. 저도 이렇게 소, 소개팅이란 거를 <laughs> 진짜 이렇게 오랜만에 그래서 뭐 대학교 때 저 했던 것 같고.
언제 마지막에 하셨어요? 저도 대학교 때 과 미팅 전체 다.
아, 진짜요? 예, 예, 그쵸, 그쵸. 소지품 꺼내가지고.
아, 아, 아.
<laughs>
어머, 방금 봤어? 이러고, 이러고 <laughs> 안 하던 짓을 해.
어, 맞아. 제가 보라 그래도 핸드폰에 관심도 없어 지금.
아주 내 핸드폰 볼 새도 없구나 지금. <laughs> 푹 빠졌네.
아, 뭐.
어, 그러게 뭐 커피 빼고 다 마시면.
아, 그래요? 나는 그냥 커피 마실게요. 아침 식사하셨어요?
아니요, 먹진 않았는데요.
간식도 조금.
바보야. 아우, 여기서 이 차를 밥 먹으러 가야지. 여기서 웬 단 거 먹지도 못하면서.
아, 커피 잘 안 드시는구나.
먹을 줄은 아는데요. 사람들이 왜 쓴 걸 이렇게 <laughs> 먹- 먹을까?
처음엔 쓴 게만 느껴지던 것이 나중에 고소해져요.
아, 그래요?
네.
오. 예전에 그런 적이 있어요. 제가 이탈리아 여행을 가서 그 에스프레소를 처음 먹었거든요.
음.
근데 그 옆에 있던 아가씨가 너무 이뻐 보이는 거예요.
아, 그래. 커피 한 잔 에스프레소로.
<laughs> 제가 생각해보니까 에스프레소 먹으니까 처음 이렇게 센 걸 먹으니까 심장이 막 엄청 뛰더라고요.
바운스, 바운스.
그래서
아, 잠깐만. 저 여자 커피 좋아하잖아. 안 먹으면은.
현숙이만 먹으면 되지 뭘 둘이 같이 먹어야 돼?
야, 그래도 커피 여행이라는 게 있어요.
아, 다른 거. 다른 거 먹으면 돼.
좀 먹다 보면 괜찮으시겠죠?
아, 그럼요.
예.
예. 아니, 어떻게 나오시게 된 거예요? 저는 그것도 사실은 조금 궁금해요.
지인분이 추천을 해주셨어요. 처음엔 엄청 제가 거절을 했어요.
예, 예.
너무 이렇게 또 아름다우시고 또 감히 이렇게 좀 소개팅 상대로 나갈 수 있을까? 좀 이런 걱정도 하고 그랬었거든요.
음, 음, 음.
고민하다가 예, 또 워낙 제가 또 팬이기도 하고 그래서
아, 오늘 딱 보니까 어떠세요?
아, 너무 이쁘시고
아, 이쁘진 않아요. 제가 매력은 좀 있는데 <laughs> 이쁜 얼굴 아니에요.
예, 아, 방송에 나오는 것보다 훨씬 더 예.
어, 그런 얘기는 들어요. 방송의 화면보다는.
물론 화면도 되게 이쁘신데 실물이 훨씬 더 이쁘신 것 같아요.
음. 실례지만 나이가
근데 남자가 조금 어린 것 같기도 하다.
그럴 수도 있겠다. 언니가 좀 영한 거잖아.
그치?
혹시 내 나이 아닐까?
그래봤자 뭐 두세 살이니까 그건 괜찮지.
그건 괜찮아.
음.
칠십육.
아, 칠십육 년생.
예.
어, 저는 아시죠?
칠십 년생 아니세요?
칠십일 년.
일 년. 아.
아, 화상 울리면 어떡해요. <laughs> 칠공이라고.
아니, 아니, 아니요. 그러니까 칠십 년생 아니냐 이렇게 여쭤본 거였어요. 예, 예, 예.
예, 맞아요. 칠일.
예.
예.
근데 전혀 그렇게 안 보이시고.
아니, 그래요.
저기 나이 많아도 괜찮아. 이렇게 순수한 여자가 어딨니?
그리고 요즘 맞아. 나이가 무슨 상관이야?
뭔 상관이야.
연상 열 살 차 이런 거는 사실은 뭐 큰 이슈도 아니니까요. 아니, 제가 전공하는 게 그림이다 보니까 만나 뵐, 뵐 때 그림으로 이렇게 좀 그려보면 좋겠다 이렇게 그려본 게 있거든요.
음. 허, 정말?
그래서 마음에 드실지 예, 이렇게 그렸어요.
허,
<laughs>
어머, 감동이야. 허, 어머, 어떡해. 어머.
언니 딱 좋아하는 스타일이야. Oh my god.
어머, 너무 이쁘다.
어머머, 딱 현숙이다.
어머,
롤라, 롤러스케이트.
어머, 롤러스케이트.
어, 너무 마음에 들어요.
마침 또 핑크 포인트가 있으시고.
제가 핑크 좋아해요.
아, 그렇구나. 거기까지는 제가 디테일하게는 몰랐는데 느낌이 그 핑크 느낌이 있으실 것 같고, 음악도 하셨고 롤러스케이트도 좋아하시고 해가지고
예. <laughs> 저의 십 대, 이십 대, 삼십 대 이게 다 들어가 있는 것 같아.
예, 예, 그런 요소를 좀 넣어서.
아, 너무 마음에 들어요. 어, 나 이거 어떡하니? 설레요. 이거 어떻게 보답을 해야 돼? 허그라도 한번, 미국식 허그.
아, 아, 이거 예.
아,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아이고, 아유.
<laughs>
야, 어디다 대고 hug야, 첫 만남에.
어머.
어머머, 어머머, 어머머머, 어머머머.
아니, 미국식.
미국 같, 야, 이건 남자가 먼저 이러고, 어머.
미국식. 아니, 선물 받았으니까.
아주 그냥 작품 주면 아주 그냥 옷 벗겠다.
근데 먼저 따뜻하게 또 허그 해주셔가지고, 예, 예.
이상형은 어떻게 되세요? <laughs>
밝은 분을 좋아해요.
음, 성격이 밝은 사람.
예. 그 외에는 저도 여행을 좋아해서, 예, 예.
여행 좋아하세요?
그래서 여행, 예.
오, 저도 여행 너무 좋아해요.
어머, 여행 좋아한대.
자, 됐네.
됐어.
응. 야, 요거 잘 되면은 가방 모찌로 한번 데려가야겠다.
그래, 우리랑 같이 가면 되겠다. <laughs>
저는 사실 너무 좋아해서 그냥 돈만 조금 생겼다 하면 여행을 가요. 근데 예전에는 어디 장소가 되게 중요했어요. 이게 한 사십 대가 되고 나서부터는 어디보다는 누구랑 가느냐가 중요하더라고요.
음,
아무리 좋은 곳도 내가 싫어하는 사람하고 하면 거긴 지옥이잖아요.
아, 그렇죠. 제가 예전에는 혼자 여행을 많이 했어요.
어.
근데 어느 순간 베네치아에 혼자 간 적이 있었어요.
어.
근데 거기에 너무 많은 커플들과 가족들 뭐 이렇게 와, 와서 기뻐하는 모습, 즐거워하는 모습 보니까 혼자 가면 막 좋은 게 있어도 어 좋다 뭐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같이 가면 와 저거 봐! 막 그러면서 와 이렇게 예, 예.
공감하고 할 상대가 없죠. 예.
그래서 지금은 이제 혼자는 잘 여행을 안, 안 가려고 하고 있어요.
어, 어.
음, 네.
근데 왜 혼자 다니신 거예요, 그때?
갈 사람도 없을 뿐더러 제가 또 약간 오지 가는 걸 그때는 좀 좋아해가지고
음, 갔던 곳 중에서 기억에 제일 남는 데가 어디예요?
에어즈 락이라는 그 오스트레일리아 가운데 있는 돌 산이 있어요. 돌로 된 산. 그게 별명이 지구의 배꼽이라는 거거든요. 예, 근데 노을이 질 때 꼭 가, 안 가보셨죠?
오,
데리고 가.
꼭 가셔야 되는 게, 아, 저녁 노을이 핑크빛으로 물드는 거라는 거를 그 처음, 예, 너무 잘 어울릴 그런 장소.
거기서 보고 가야 되겠네.
이제 혼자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아, 여행 맞으니까 너무 기분 좋다.
아,
근데 계획적으로 여행을 가세요? 아니면 즉흥적으로 가는?
사실 계획적인 편은 아니에요. 계획적이세요?
저는 여행이나 이런 거는 계획적이지 않아요. 이렇게 있다가 갑자기 어, 어디서 뭘 봤는데 어, 이거 너무 먹고 싶어?
아,
아, 그럼 내일 홍콩 가서 먹고 올까?
어,
근데 생활적인 거는 약간의 계획적인 건 있는 것 같아요. 저희 일 자체가 워낙 이게 스케줄이 나와 있고 막 이래서 그런지 그런 거에 반한 나의 그냥 개인 삶은 조금 자유롭게.
아, 그렇죠. 음. 아, 저도 여행을 계획적으로 해보려고 했어요. 보통 계획을 쫙 짜잖아요. 어떤 사람 분들은 timetable 이렇게 짜가지고 뭐 한 시간 단위로 뭐 하고 그래서 해보려고 했는데 일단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더라고요.
어, 숨 막혀. 뭐야, 저거 타임 스케줄 얘기만 들어도 벌써 이렇게 돼.
예, 그래가지고 예상치 못했던 상황들이 벌어지는 거를 좀 더 즐기는 방향으로 여행을 하는 편이거든요.
그래요. 그리고 어떻게 모든 게 다 계획적으로 다 돼. 살아가는 것도 우리가.
그렇죠. 예.
그쵸?
오, 둘이 너무 잘 맞다. 확실히 창의적인, 창의적인 친구다.
어, 나랑, 나랑도 맞네. 그러니까 언니 계획적인가? 언니도 약간 즉흥적이지 않아?
그치, 나도 되게 즉흥적이지.
어, 뭐 지금 프리하면 언니 갈래? 그러면 어 그래 가자. 우리 그냥 맨몸으로 나가잖아.
너무 마음에 든다.
잘 어울린다.
어, 그러니까 남자친구가 서글서글하고 현숙이하고 대화가 되겠어.
되게 서글서글해 보인다. 내 말이. 응, 응. 아니 근데 미술하는 사람이 약간 예민할 수 있거든? 그 예민 테스트를 좀 해야 되는데.
아, 어떻게 해, 그런 거?
잠깐 저 화장실만 잠깐 갔다 와도 돼.
아, 네, 다녀오세요.
현숙이 화장실 간다고 나왔어. 빨리 가서 얘기해봐.
아, 정말 떨려서 말을 못하겠어.
근데 나 저 남자 너무 마음에 든다.
그, 그 작품 뭐야?
그치?
어.
사람이.
너무 괜찮아.
아니 그리고 여행 코드가 나랑 너무 딱
너무 잘
너무 잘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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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그림 감동받아서 눈물 날
그러니까 맞아.
그러니까 왜 그,
뻔했잖아.
야,
거기서 울면 안
어, 그
그리고 너 우리
되지.
참았어.
우리 카톡 보라고 여기다 얹어놨는데 왜?
언니, 돋보기를 써야 보이지.
왜 안 보니?
거기서 내가 돋보기를 어떻게 빼?
돋보.
지금 장난해? 내가 카톡 보내놔놓고 깜짝 놀랐어.
어.
글씨가 아무것도 안 보여서.
아, 그래.
<laughs>
볼 수가 없었어.
그 앞에서 우리가 또 돋보기 쓸 수는 없지.
그러니까.
그러니까 동영상. 언니 연하야, 연하.
야, 근데 언니 괜찮아.
야, 연하니까 너무 좋지.
괜찮아. 연하같이 안 보여.
응.
딱 괜찮아. 어.
아니, 그 연하같이 보이면 어때? 연한데.
내 말이. 안 보인다니까?
요즘 그런 게 문제가 되는 세상이 아니야.
연하같이 안 보이고 언니는 스타일 봐봐. 언니랑 너무 잘 어울려.
맞아.
그러니까 인상은 되게 괜찮아.
응. 어.
그리고 너랑 얘기가 되는데 여행 얘기가.
내 말이
응, 응, 응.
응. 그래, 배꼽.
오스트리아의 그 뭐지 배꼽.
응, 지구의 배꼽. 석양이 질 때 완전히 핑크가 우리 거기 가자.
우리 거기 가자.
우리 다음 주에 시간 나지 않아?
<laughs> 야, 그 다음에 이제
<laughs>
응, 뭐, 응.
여행 얘기 그만하고 이제 또 다른 얘기 해봐.
무슨 얘기해?
그래.
어, 무슨 뭐 취미, 영화 책 얘기 이런 것도
가죠?
응.
좋잖아. 영화 책 얘기를 하면 그 사람의 취향을 알 수가 있어.
응, 얘기, 책 얘기.
그러면은 대충 어떤 스타일인지 내가 알아.
어.
알았어.
그 음식 뭐 좋아하는지 물어봐.
음식도 중요하지.
당연하지. 언니랑 맞아야 하잖아.
이제 여행 얘기 그만해.
알았어.
응.
갈게.
뭔가 flirting하는 기술도 알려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기술이야?
flirting 기술은 우리도 없는데 뭐 제가 뭘 쟤한테?
너무 잘하는데 뭐. 그러니까 난 뭐 첫 만남에 결혼했는데 내가 무슨 플러팅이야.
<laughs> 그러니까. 아, 우리한테 그런 건 좀 안 어울려. flirting 이런 거.
아, 예, 어서 오세요. <laughs> 예. 좀 가신 줄 알고.
안 갔어요, 안 갔어요.
<laughs>
그러면 그림 그리는 거 위에 뭐 하세요?
평상시에 연, 연구라고 해야 되나요?
어떤 연구?
삶에 대한 연구.
아, 진짜?
<laughs> 아니, 제가 이제 저도 그림 그리니까 인문학이나 이제 철학 이런 거 좀 찾아보는 거 좀 좋아해요.
책?
그죠? 책이나 뭐 유튜브든지 그런 좀 생각할 수 있는 뭐 영화라든가 이런 거 보는 거 좀 좋아해요.
어떤 종류의
최근에 재밌게 본 영화가 Everything Everywhere All at Once.
제목부터가 사람을 약간 생각하게 하는 타이틀 같아.
네, 근데 너무 또 어려운 영화는 아니고 뭐 시공간에 대한 내용도 좀 있고 그냥 동양적인 거랑 뭐 이렇게 막 섞여 있어요.
봐야 되겠다.
보세요. 되게
이렇게 남자를 봄에 있어서 내가 조금 존경할 수 있는 사람을 만나는 것도 난 되게 좋다고 생각하는데, 자기 개발이나 어떤 일에 대해서 되게 열심히 공부하고 있는 점에서 그런 게 되게 멋있었던 것 같아.
저는 어떤 류의 영화를 좋아할 것 같아요? 어떤 장르?
어, 그냥 봤을 때는 멜로. <laughs>
<laughs> 저 액션 좋아해요.
아, 진짜요?
<laughs> 저는 사실 너무 생각하는 것보다 생각 없이 그냥 시원하게 막 하는 거.
최근에 본 액션 영화가
미션 임파서블 이제 마지막에 나온 거 봤고요.
어, 뭐 마블 이런 거 좋아하세요?
마블은 잘 안 봐요, 사실 또.
음.
저는 공공칠 시리즈나 약간 그, 예, 본 시리즈 이런 거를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요.
아, 리얼리티 액션. 음.
체육대학교 나왔고, 저는 체대 출신이거든요.
어, 저도 체대 나왔어요.
어? 진짜로요? 어디?
저 용인대학교.
대박.
예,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물어보면은 그때 좀 미대가 얼마 안 됐을 때예요.
아, 거기, 그때 거기에.
예, 그때 이게 종합대로 바뀌면서 그래서 좀 귀찮은 게 잘 모르니까 그래서 제가 그냥 아, 태권도 학과라고 얘기하면 사람들이 잘 안 건들더라고요.
음.
<laughs> 예, 그래서 전공이 서양, 서양화, 서양미술.
그걸로 그냥 정리가 되는구나. 전공이,
어, 뭐 그러면은 어떤 전공이
어, 저는 원래 리듬 체조로 들어갔어요. 단국대학교 천안 캠퍼스 너무 가까웠네, 그럼.
어, 어 같은 학교 갈 뻔했네. 저도 단국대학교 시험 봤다가 떨어져가지고 <laughs>
아, 그러니까 같이 다니실 분.
좀 그 케이크 좀 드세요.
네네, 드세요.
예, 좀 잘라드릴까요? 예, 이게 맛있을 것 같은데, 그죠?
예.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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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잘라줬어. 관심 있다 이거야.
식사 안 하셨죠?
저는 눈 뜨면 밥 먹어야 되는 스타일이라서 사실 아침은 먹었어요.
밥 먹으러 나가라니까.
아니 참, 그러니까 당이 있으셔가지고 관리 계속 하고 계신다, 그죠?
응, 예, 예. 그것만 빼면 정말 의사 선생님이 건강한데.
아, 제가 아는 또 한의사분이 있는데 여쭤봤어요. 사실 오기 전에 그분한테 저녁 식사를 좀 관리를 잘 해야 된다고. 워낙 잘 알고 계시겠지만
오히려 더 건강해지는 계기가 된 것 같아요, 저는. 한동안 운동을 안 했었거든요. 사십 대 때 운동을 안 했던 것 같은데, 그래서 저한테 정신 차리라고 딱 있는 것 같아요. 운동 하세요, 혹시?
자전거도 좋아하고요. 산에도 예전에는 좀 많이 갔는데 지금은 그냥 걷는 거 좀 좋아하고, 예, 되게 좀 뭔가 힐링 되더라고요.
걷는 거, 어.
이런저런 생각 정리도 되고.
그쵸. 음, 음, 음.
가끔 뭐 자주 막 그런 건 아니고, 저희 작업실이 이대역 있는 데 있었거든요. 그래서 신촌에서 걸어가지고 올림픽공원까지 걸어갔어요.
아, 신촌에서?
예, 그냥 한 천천히 걸으니까 한 일곱 시간인가? <laughs> 다음에 같이 걸으실래요? <laughs>
아, 전 걷는 거 자신 있어요.
예.
걷는 걸 워낙 좋아도 하고, 어린이 대공원에서부터 대치동까지 걸어온 적 있어요.
오, 거기도 꽤, 꽤 걸죠.
거기도 만만치 않죠.
예, 예.
다리까지, 그 다리까지, 영동대교까지 건너면서.
어머.
음,
여행 맞아. 또 운동 맞아.
운동 맞아. 옷 입는 스타일 맞아.
게임 오버 아니야?
그러니까 빨리 우리 소개시켜줘.
음식 뭐 좋아하세요?
딱히 가리는 건 없는데 몇 년 전부터 삼합에 입문을 해가지고 <laughs>
아, 진짜?
한 드실 줄 아세요?
아, 그럼요.
오.
저는, 저는 입에 들어가는 건 다 먹어요.
아, 건대 삼합 진짜 잘하는 또 맛집이 있어요. 다음에 한번 같이 가시죠. 다음에 한번 같이 가시죠.
저 정도면은 우리 소개시켜줘야 되는 거 아니야?
게임 오버야 지금 나는.
나 투입하, 투입, 투입. 가방 필요 없어. 가방 필요 없어.
아니 씨, 나 가방 들어야지.
해물짬뽕.
오, <laughs> 뭐.
<laughs> 근데 그냥 해물짬뽕이 아니고
어머!
어.
현숙이 아니야?
이렇게 게 한 마리가 딱.
어머, 현숙인가 보다. 어머, 어머, 어머!
누구세요?
현숙아! 어머, 안녕하세요.
어? 어, 안녕하세요.
어머나, 어머나. 현숙이가 남자랑 같이 있는 건 처음이야.
<laughs>
어머머머, 웬일이야? 누구, 누구, 누구세요?
아니, 왜 그래요, 진짜. 나 어떡해. 저 보지 말라고 그래.